안녕하세요. 영주조명입니다. 오늘은 레일 조명 종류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레일 조명은 크게 전구 교환형, LED 일체형, 펜던트형, 라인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구 교환형은 전구를 레일 조명에 장착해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보통 벌브나 파상공 전구를 사용하며 볼구, 에디슨 전구 등 여러가지 전구를 호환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원통형, 나팔형, 파상공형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보편적으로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디자인의 전구 교환형 레일 조명이 있으므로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을 따라 사용 공간에 알맞은 레일 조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레일 조명의 사이즈와 형태에 따라 사용 가능한 전구가 조금씩 다르니 조명 기구의 사이즈에 알맞은 전구를 선택해야 하는 점 주의해 주세요. LED 일체형 조명은 조명 본체와 전구가 하나로 합쳐진 형태입니다. 전구 교환형은 전구 크기의 제약이 있어 연출 조도가 제한적이지만 LED 일체형은 10W, 20W, 30W, 40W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더 강하고 밝은 빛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구가 별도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형태가 슬림하고 간결하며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전구 교환형에 비해 금액이 높고 고장이 났을 때 조명을 전체 교체해 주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펜던트 조명은 천장에서 내려오는 전선 타입의 디자인 조명입니다. 레일 플러그를 통해 레일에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 개의 펜던트 조명을 한 레일에 장착하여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1등용 펜던트만 가능하며 와이어가 달려있는 펜던트는 레일에 장착할 수 없습니다. 라인형 LED 레일 조명입니다. 라인 형태의 조명이 레일에 장착되는 원리입니다. 서로 연결할 수 있으며 일자, 기역자, 디귿자 등 여러 형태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로는 300, 600, 900, 1200mm가 있고 색감을 다양하게 선택하여 공간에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 라인 조명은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모던한 인테리어 조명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일 조명에는 전구 교환형, LED 일체형, 펜던트형, 라인형이 있습니다. 레일 조명을 알맞게 선택하여 공간을 성공적으로 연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